김밥은 안전 아닐 수. 결말은 마지막에 공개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여름 경기도 성남 분당의 김밥 관련 집단 식중독이 크게 보도됐습니다. 많은 분이 김밥은 밥이라 괜찮다고 상식처럼 믿었죠. 그런데 이상 징후는 먹은 지 얼마 안 돼 갑자기 복통과 설사가 몰려오는 패턴이었습니다. 여기서 반전 단서는 달걀 같은 재료가 공통으로 언급됐다는 점이에요. 결말은 김밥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상온 노출과 재료 관리가 한 번만 무너지면 한꺼번에 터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집에서 김밥 만들 땐 재료를 차게 유지하고 완성 후엔 바로 먹거나 냉장으로 보내세요. 여러분은 김밥을 몇 시간이나 밖에 두시나요? 오늘은 실천 하나만 가져가세요. 주방은 완벽보다 반복 가능한 루틴이 이깁니다. 가장 안전한 선택은 늘 단순합니다. 위험을 줄이는 행동을 한 번 더 하고 귀찮음을 한 번 덜 믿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손님에게 내놓기 전엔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생각을 잠깐 내려놓으셔야 합니다. 이 얘기 듣고 바로 바꿀 수 있는 습관이 하나라도 떠오르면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. 사람들은 보통 눈에 보이는 재료만 의심하지만 주방에서는 동선이 더 큰 변수일 때가 많습니다. 특히 바쁜 날엔 잠깐이 반복되고 그 잠깐이 결국 결과를 만듭니다. 처음엔 별일 아닌 듯 보여도 몸은 더 빨리 신호를 보냅니다. 그래서 패턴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 기준을 하나만 정해두면 흔들리지 않습니다. 온도든 시간든 표시든 딱 하나요?